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AI 개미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주식 특강 진행을 하고요. 제목으로는 요즘 주식 진짜 조심하셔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우리 구독자님 뿐만 아니라 새롭게 주식에 입문하시는 분들 조금이라도 돈을 벌어보시려고 이렇게 문을 두드리셨는데 요즘 주식이 정말 무서운 장이 돼버렸습니다. 그 문제 발단은요, 대형주들 아니면은 좀 굵직굵직했던 종목들이 보시면은 실적도 나와요. 호재도 있어요. 그런데 엄청난 매도 물량이 외인과 기관 쪽에서 던져지면서 이게 맞나 할 정도로 대형주들이 쭉쭉 떨어지는 경향성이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건 갈 줄 알았는데 손실이 너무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손실들을 복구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되게 커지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걸 놓치지 않고 판을 치면서 작전들이 난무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큰 돈 가지고 순수한 개미들 어떻게든 꼬드겨 가지고 뒤통수 때리려고 하는 거죠. 그런 움직임들이 너무 자주 보여요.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판을 이러한 주식장에서의 흐름 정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혹시라도 왜 이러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정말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외인들과 기관들에서 엄청난 매도가 나온다는 것은요, 분기 실적이라든지 아니면 차입금 혹은 자신들의 수익을 확정짓고 가려는 내용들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사람들이 차익 실현을 하지만 그런다고 나가느냐, 그게 아닙니다. 또 저점 되면 또 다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주식장이라는 게 올라갔다 내려갔다의 반복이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전체적으로 그렇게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손실이 커졌네요. 그러면 하루 주식을 시작한 분들도 눈에 보이는 게 있어요. 주식 앱이라든지 아니면 증권사에서 너무나 친절하게 보여주는 이 상승률 높은 종목들, 거래량 터지는 종목들, 이게 눈에 다 보인단 말이에요. 자, 그랬더니 보니까 하루에 20%, 30% 연상 가는 게 말도 아니고 너무 쉬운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생각할 때 이 종목들 잘 타면 나의 손실분 다 복구할 수 있겠다. 유혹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거 안 잡고 들어가는 게 더 자제력이 진짜 중요한데, 대부분의 개미들은요, 이 종목이 뭘 파는지, 무슨 매출을 올리는지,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는지, 재무는 어떤지, PER, PBR 전혀 보지 않고 그날의 상승, 그 다음에 연상 가고 있구나, 그냥 올라타시는 거예요. 근데 문제점은 뭐냐면 이렇게 가고 있는 종목에서의 저점에서 이미 큰 돈으로 잡아놓은 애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뭔가 시덥지 않은 호재, 재료 하나 살짝 던져주면 시장에서 쭉쭉 올라가는 것처럼 하는데 유도를 하는 거죠. 자신들도 사면서요. 그리고 저점도 잡아놨겠다가. 그래서 개미들 신용, 대출 써가면서 막 붙으면 그때 이제 다 치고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야, 대형주들 아니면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투자에서 손실 줄여보려고 들어오셨다가 더 큰 엄청난 손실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반복적인 패턴이 여러 종목들에서 계속 보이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제가 공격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안 할게요. 그런데 시총이 작고 유동 주식수가 적은 종목들이 그 대표적인 활용 종목들인 거예요. 유동 주식수가 적다는 건요, 누군가에 의해서 누군가가 싹 사들였다가, 그러니까 주식수가 없으니까 인기가 많은 거죠. 조금만 사도 상한가 가버리는 거예요. 홀딩해 놓은 물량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자, 그러다가 연상 가다가 한 번에 뒤통수 크게 때려버리는 이런 흐름들 자주 보이실 거예요. 주봉 보시면 저건 올라갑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바닥을 기었어요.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그냥 쭉쭉 가는 것 같아요. 막 엄청 올라가요. 그러다가 이 주에서는 막 상한가도 더 튀어나오고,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도 예상치 못하고 이 흐름 보면서 야, 난 좀 늦은 것 같은데 라고 하지만 계속 갈 것 같으니까 타시는 거예요. 고점에서. 그러면 아니나 다를까 윗꼬리 크게 물어버리면서 밑에까지 아주 크게 치고 갔다가 들어올리지만 이 들어올린 것도 페이크예요. 야, 다시 반등 오겠지 하고 들어오는 순간 더 밑으로 떨어져 버리는 이러한 흐름들 난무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아요. 우리가 조금만 의식을 하면 자제를 하고 이미 난 늦었구나, 요런 종목은 타면은 큰일 날 수 있겠구나 알면서도 손이 가게 되게끔 흐름을 만들어 가요. 그것도 굵직굵직한 종목들이 아니라 그냥 굉장히 조용했던 종목들인데 갑자기 움직이면서요. 자, 그런 종목은 뭐 100%는 아니겠지만 대부분이 아예 의도적으로 움직여지는 상한가라든지 그 다음에 상승의 종목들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정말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손실이 있으실 경우에는 그런 종목들에 눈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유혹이 돼요. 복구할 수 있겠거든요. 쉽게 며칠만 놔두면은 다 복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종목들 가시면요, 하루장 5분봉도 보시면 하루 내내 올라가는 것처럼 하다가 자, 3시 20분 이후에 여러분들이 반응도 할 수 없는 그 시간대에서 그냥 쭉 떨궈버리는 경우도 되게 많이 나옵니다. 수익 실현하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냥. 네, 그래서 여러분들 대응도 못하도록 그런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는요, 함부로 주식 종목을 막 이렇게 다변화시키시거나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 기업에 대해서 가치 투자하시면서 확실하게 알고 있는 종목에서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미국 금리 인상 관련해 가지고도 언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금리 인상이 되면 채권 쪽으로 몰려요. 증권 주식에서 그쪽으로 몰리게 되면 미국 주식장이 별로 안 좋아지면 한국 주식장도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자, 그런 상황에서 무작위적으로 알지도 못하는 종목들 그냥 막 늘려놓으시면 나중에 감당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종목들 어떻게든 개미들 뒤통수 때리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어요. 그거에 우리가 휘둘리면 안 된다. 그래서 딱 주관을 가지시고 투자할 종목들, 그리고 미래성과 발전성을 가지고 있는 거 확실하게 알고 분석하신 내용들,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좀 보셨던 종목들, 아는 종목들에 좀 투자 늘리시거나 그 밖의 종목들은 지금은 조금 소극적으로 포지션을 줄이셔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어쩔 수 없이 장기적으로 가셔야 되는 분들, 그 종목들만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 외에는 뭐 새롭게 종목을 개발하시거나 막 다양화시키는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체적인 시장이 좋아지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의 본업에 최선을 다하시고요. 그 다음에 본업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주식을 하시면 그건 정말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보실 때에 주식장에 나의 집중도, 내 인생에, 내 삶에 집중도가 너무 많이 치켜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잘 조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드리면서 저는 여기에 주인공이 안 될 거예요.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저도 눈에 욕심이 딱 눈이 멀어가지고 들어가는 순간 이 하락의 주인공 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장이라는 건 나보다 다 고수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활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손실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장의 흐름들 지금 하나의 흐름이 돼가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네, 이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